저건 또 왜 돌아가 있냐. 자, 틀린 문제들을 보아하니 저거 제일 뒷거는 한번 봐야 될 것 같고, 음, 부호 판정하는 거는 다시 한번 설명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음. 오케이. 약간 이런 느낌의 가닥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. 지금 요, 여기 전체적으로 봤을 때, 아, 아직 이게 안 되는구나. 어, 어떤 게 지금 조금 완성이 덜 됐구나라는 네, 견적서가 좀 나와야지 그거에 대한 피드백이 될 건데. 봅시다. 음. 자, 백십칠 쪽에 뭐 없죠? 네, 뭐 요거는 잘 착각하지 마시고.
그리고 삼 번에 니은 디귿
네.
사 번에 y는 x제곱 플러스 십일 엑스 플러스 이십팔.
네. 그리고 육 번 같은 경우에는 저거 이 차항 계수 합쳐줘야 되는 거 까먹지 마시고요. 네. 그리고 백십팔 쪽은
칠 번에 이 번, 사 번.
혹시 또 안 합치셨을까요?
합쳤네.
그러면 인수분해가 어떻게 될까요?
이거 네. 이거 그러면은 실수 없는 거니까 이차 함수가 사라지는 거니까 a 제곱 x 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이 영이면 되는 거잖아요.
K제곱
a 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
삼 엑스 제곱이 왜 나와?
k 제곱
네. 그리고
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이 영이에요.
그러면 계수가 영이면 안 되는 거니까 K가, 나 K에 관한 식의 인수분해 어떻게 되냐고.
그러면은
인수분해 잘 한 거 아니야? 뭘로 인수분해 돼요?
저 인수분해 안 하고 K 넣어.
그러니까 답이 그렇게 나오나? 그럼 인수분해 해보시면 어떻게 될까요? 아직 그렇게 자신감 부릴 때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
음, 그 K X 플러스 X X 마이너스
X가 자꾸 왜 끼는 거야? 계수만 가지고 인수분해하는데? 응? 응? 아니 X가 왜, X제곱을 왜 끼는 거야 자꾸.
음,
이차함수라고 했으니까 네. 그냥 얘가 영이면 안 된다니까 그냥 요것만 놓고 계수 가지고 인수분해하면 되잖아요. 얘를 자꾸 왜 껴? 갑자기 왜 그래? 그럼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?
K K K 마이너스 일 K 마이너스 사, 아 K 마이너스 일 K 플러스 사
그러면 이게 영이면 안 되니까
일이랑 사, 어 일이랑 마이너스 사, 일 번 사 번
일이랑 마이너스 사가 뭐?
일이랑 사가 있으면은
일이랑
네 마이너스 사가 사, 사면 안 된다.
또는 이야 and야?
이거는 이거는 또는 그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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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
어, 마이너스 사가 아니면 일은 돼도 돼요? 둘 다 되면 안 되잖아요. 둘 다, 둘 중에 뭐라도 하나 되면 날아가니까.
저
그래서 몇 번이야?
일 번 사 번.
네, 일 번, 사 번. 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지. 맞아?
네.
백십구 쪽.
십일 번에 저 칠, 십일 번에 저 칠.
응? 네.
십 번에 십구 맞아요.
십 번에 십구, 네.
쌤 십이 번에 일 맞아요.
십이 번에 네, 일 번이요. 그리고 백십구 쪽.
팔 번에 이 번 사 번.
네. 음, 백십구 쪽에 좀 볼만한 게 십구 번 혹시 봐야 돼요?
그럼 십구 번에 오 번이.
네.
사 번에 a는 영보다 작고 마이너스 이보다 큰 거
음. 자, 백이십 쪽.
이십삼 번에 오 번에
네.
이십육 번에 삼십육이요.
네. 여기도 뭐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은데. 음, 뭐 기왕 굳이 얘기하자면 뭐 이런 거 이차함수가 이렇게 있을 때 음, 대칭축을 기준으로 이쪽으로 가는 게 x가 증가죠. 여기가 x 증가. 그죠? 그러면 y가 그때 올라가야 여기도 y 증가니까 x가 증가할 때 y가 증가하는 부분이 이거보다 클 때고, 또 이쪽은 음, x가 이렇게 증가할 때, x 증가할 때 그 다음 점이 내려가니까 여기는 y 감소죠. X가 증가할 때 y 감소하는 거. 어디서? X가 p보다 작을 때. 요거 구분 잘 하셔야 된다. 뭐 그거 정도? 백이십일?
이십일.
백이십일 없어요? 진짜? 왜 자네들은 말이 없는가? 네.
y축이 하는
백이십일, 이십구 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얘기를 해. 물어본다고 뭘 안 잡아먹어. 야, 내 카톡 상태창 프로필 뭐야?
근데 x축에서
네, 없어요.
아, 몰라?
네.
그러면 y는 마이너스 이 x제곱이지. 그 안, 모르면 안 혼나는데 안 물어보면 혼난다.
그거 아니에요? 그
음. 물어봐.
이거.
나중에 나중 돼갖고 뒤통수 치지 말고.
근데 그 물어보면 안 나온다?
안 물어봤다가 어 그럼 아, 아는 거지 하고 넘어갔다가 제발 나중에
물어봐요.
갑자기 이거 몰라요 이러지 말고. 할 때 하자고. 할 때. 잘했어. 아, 이뻐라. 몇 번이지? 이십구였나? 선생님들, 이거라서 마이너스 일인 게 아니고요. 자, 어, y는 마이너스 사에 다 만났어요. 그럼 교점이 다 몇 콤마 마이너스 사인 상태란 소리고 전부 다. 그치? 근데 두 이차함수 그래프랑 만난다고 했는데 어, 보니까 뭐 y축 평행이동 한 건 없고 어차피 원점 지나는 애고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봤을 때 요거 요 친구 하나 기준 잡고 가면 여기 D, D점이 되겠죠? D점과 B점의 좌표는 정확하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마이너스 사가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이 친구랑 만나는 지점 해보면 x제곱이 뭐가 돼요? 자, 이거 뭐 한 거냐면 지금 얘 y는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얘도 이걸 지나잖아. 몇 콤마 사인지는 모르겠는데, 그죠? 여기다 굳이 뭐 p라고 어, 뭐라고 써볼까?
삼십육.
어, t라고 써볼까? t, 마이너스 사를 지난다라고 하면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사가 자 마이너스 이티 제곱이다 하면 t제곱이 얼마냐고? 이일 거고, 그럼 t가 풀마 루트 이일 거 아니에요. 자, 그러니까 D점이 뭐가 돼? 루트 이 마이너스 사라는 소리고, 저 B점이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사라는 소리야. 근데 요 C가 원점 라인에 있는 거잖아요. 여기 X좌표 뭐야 여기? 영일 때죠. 근데 여기 길이가 같다 그랬잖아. 그럼 여기 루트 이면 여기 길이도 루트 이일 거 아니야. 그럼 요 이 점의 좌표가 얼마야 이거 지금? 이 점의 좌표.
그림이 안 보이니 혹시? 여기가 x축이니까 x좌표 영인 곳이고요. 여기가 루트 이고 여기 길이 같다 표시돼 있으니까 여기도 루트 이지 않겠냐고. 그럼 요 이 점의 좌표는 얼마냐고요?
이 루트
영이야?
y 좌표 아, 마이너스
어. 이 루트 이 콤마 마이너스 사겠지. 근데 얘가 누구 위에 점이에요? 우리가 모르는 요거 에이엑스 제곱 위에 점이니까 여기에 넣었을 때 돼야 될 거 아니야? 이 루트 이 제곱하면 얼마야? 이 루트 이 제곱하면 얼마야?
팔이요.
그럼 여기가 팔 에이 되겠지. 그래서 a가 얼마야?
마이너스 이분의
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거죠. 지금 이 문제가 이 길이 정보랑 포함시켜서 해야 될 게 많은데 이게 딸랑 이거 보고 마이너스 일이다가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고.
아니,
이십칠 번에 이십오 예요.
네. 자, 백이십이 쪽.
홀수. 이, 이 번은 지금 안 거죠. 이거 있어요. 이건 맞출 때 지금.
백이십이 쪽 없어?
이게 지금 저희 삼십오 번에 마이너스 육분의 일.
네.
오.
삼십삼 번 뭐 상관없어요?
네, 그렇습니다.
음, 여기 없어?
네.
그러면은 백이십삼 쪽.
삼십구 번에
네, 삼 번, 오 번이요. 사십일 번. 음, 음.
자, 저 친구의 꼭지, 저 친구와 꼭지점이 일치한대요. 그럼 쟤의 꼭지점이 뭔지부터 봐야 될 건데 꼭지점 얼마게요?
마이너스 이.
마이너스 이 영이죠. 자, 그러니까 P, Q 찾아주면 돼요. 항상 꼭지점은 예를 들어 요 형태일 때, 그지? 여기에서 요거 고정이니까. 자, 근데 여기 어차피 Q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저거는 마이너스 이 영이 꼭지점일 겁니다. 자, 얘랑 꼭지점이 일치한대요. 그리고 저기를 지나는 이차함수의 그래프. 어, 이차함수 뭐겠어? 꼭지점을 안다라고 하는 거는 P, Q를 안다는 거고, 그럼 우리가 모르는 정보가 뭐야 지금? 요거 세 개 중에 A 모르는 거죠. 그러니까 A를 그냥 두고 나머지 똑같이 써주면 되지. 꼭지점 일치한다 했으니까. 이거 영이니까 없겠지. 요렇게. 근데 얘가 무슨 점 지난대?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팔 지난대요. 대입해주면 되죠. 마이너스 팔은 요거 사, 마이너스 사의 제곱일 테니까 십육 에이고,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될 거라. 자, 그럼 요거 대입해서 정리해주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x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일 거야. 오케이, 식은 나왔어요. 근데 나한테 찾으라고 한 게 뭐야? 이차함수 그래프의 y절편 찾으래요. 전개하셔도 되는데요. 그냥 x에다 영 넣으면 나오는 게 y절편이죠. 영, 얼마, 그게 y절편이잖아. 영 넣으면 제곱하면 사 나올 테니까 얼마야? 마이너스 이 나오겠지. y절편은 영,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습니다.
아,
까리?
사십 번 지금
사십 번?
오 분에 사십.
음, 이거는 이거 비슷한 게 또 하나 더 있을 텐데 여기에 잠깐만, 사십 번이랑 그 앞에 아닌가? 이거 비슷한 것도 있는데.
아, 사십이 번에 저거 니은복인가? 자, 사십 번은 봐봐. 저거 오분의 이는 숫자는 중요한 건 아니에요. 결과적으로. 자, 이거 이제 지울게요. 그냥 양수잖아. 양수지, 양수. 모양이 어떻게 생겨? 요렇게 생겼을 거야. 아이씨, 이쁘지가 않네. 그죠? 뭐 요런 식으로 생겼을 거예요. 오분의 이 엑스제곱 그래프. 얘를 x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했다는 건 오른쪽이야, 왼쪽이야?
삼만큼 오른쪽.
어, 오른쪽으로 이동했다는 거야, 삼만큼. 원래 원점 지나던 앤데, 그지? 그럼 이 대칭축이 얼마가 돼? 오른쪽으로 삼만큼 온 거니까 삼이죠? 자, 여기에서 x값 증가할 때 y값 증가하는 범위 어디예요? x값 증가할 때 y값 증가하는 거. 요거 삼보다 클 때. 그죠? 아까 내가 좀 전에 써줬던 그 얘기죠, 이거. 자, 그래서 그 옆에 사십이 번에 니은 보기 또한 마찬가지인 거예요. 얘도 이차함수 저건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이네. 그럼 요렇게 뒤집어져 있는 녀석일 거야. 얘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오만큼 이동했다는 건 왼쪽이야, 오른쪽이야? 왼쪽으로 이동한 거죠. 그럼 대칭축이 어디야, 얘가? x는 마이너스 오가 대칭축일 거예요. 근데 저기 디귿 보기 보면 x가 마이너스 오보다 작을 때 요쪽입니다. 작을 때 왼쪽 부분인데 이때 x값이 증가하면 y값이 감소하냐인데 증가죠. 증가할 때 증가. 그치? 그래서 아닌 거다 저거. 똑같아요, 이거 하는 거랑. 축만 따지면 돼. 자, 그리고 백이십사 쪽은요.
사십육 번에 마이너스 일 맞죠?
네.
사십이 번에 이거 뭐야?
디귿은 틀린 거고. 꼭지점은 어떻게 되겠어? 얘 원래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이었으면 얘 꼭지점 영 콤마 영인데 x축으로만 평행 이동한 거니까 이렇게. 그럼 꼭지점 뭘로 바뀌겠어? 마이너스 오 콤마 영 맞지? 어, 이쪽이 아니라 이쪽으로 온 거지. 그치? 어, 마이너스 오 콤마 영 맞죠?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오 온 거니까 영 콤마 영에서. 그럼 기역 맞는 얘기고, 사 엑스 제곱보다 그래프, 아, 사 엑스 제곱의 그래프보다 폭이 넓지? 얘가 더 값이 작으니까. 그죠? 넓은 거 맞고, 저거는 내가 이렇게 돼야 맞는 건데 디귿은 틀린 얘기고, 리을은 모든 x값에 대하여 y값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. x축이 여기 있을 거잖아요.
그치, 요게 x축이잖아. 그럼 요 지금 그래프에 있는 요 모든 선들이 다 y값인 건데 x값에 따른 y값 전부 다 영 이하 되는 거 맞지? 이렇게. 음. 이때가 딱 꼭지점일 때만 영이고 다 영보다 작고 여기도 작고. 그러니까 모든 x값에 대하여 y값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. 네, 맞는 얘기.
사십사 번에 오 번.
네. 자, 백이십사 쪽. 없어요.
오, 오십 번에
음.
오십 번에 사 번. 사 번이요.
네, 이것도 평행이동한 거 어떻게 찾아주면 돼? 그냥 꼭지점만 보면 돼. 어차피 평행이동하면 꼭지점이 같이 따라가니까. 원래 저 친구 꼭지점이 얼마야? 일 콤마 삼입니다. 그죠? 일 콤마 삼인데 얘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이면 여기 마이너스 일 될 거고, y축 방향으로 육만큼이면 더 올라가서 구 될 거야. 요게 이제 p, q가 될 거란 말이지. 근데 모양은 안 바뀌잖아. 평행이동으로 이 폭이 바뀌진 않잖아요. 팔이. 그러면 저기는 똑같이, A는 똑같이 올 거란 말이야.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걸로 나머지 표준형 채워주면 되지. 요렇게 되겠죠. 이해돼요? 그래서 꼭지점 가지고 비교하시는 게 제일 편해요. 그리고 이게 부호가 은근히 나중에 뭐 너네 많이 하면 안 헷갈리겠지만 뭐 초반에 이게 마이너스 p니 플러스 p니 막 그러면 뭐 엄청 헷갈려 하는 게 있어서 꼭지점 가지고 비교하시는 게 제일 네, 나을 겁니다. 자, 오답 남은 거 있으면 해보시고요. 뒤에 마무리하고 오늘 이차 함수 이 할 겁니다.